이게 칠 점 오 집인데 육 점 팔 집이라고 아주 허접하게 표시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어이. 그러면은 이제 인터뷰 저기 우승 소감은 하지 않습니까? 아, 이게 저, 이, 좀 시간이 지체해서요. 어, 또 이동물 치닥도 자기가 우승한 줄 알았는데 아니라고 김성혁 구단이 그러니까 굉장히 당황스러워하고 그러네요. 그래서 좀, 좀 다음에 좀 인터, 인터뷰 하겠다고 그런, 어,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 없는 거 아닙니까? 아, 있는데요. 저기 이번에 좀 방송 사정이 좀 좋지 않았잖아요. 김성혁 구단 경기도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우승 소감은 얘기하지 않, 얘기하는 거는 준비하진 않는, 어, 이런 실정입니다. 아, 어찌, 어찌됐든 이동물 치닥이 우승을 했, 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동물 치닥이 어, 우승했습니다. 어, 저 이동물 치닥한테 구십오 집반으로 이겼던 이세돌 구닥이 마지막, 어, 해설자로 이, 이동물 치닥 우승을, 어, 이동물 치닥이 우승했다고 지금 일러주지 않, 일러주는 게, 어, 기분이 어땠습니까? 아, 저는 이동물 치닥이, 어, 저 때문에, 아니, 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좀, 어, 많은 그 혼란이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은, 어, 하지만은 이동물 칠닭이 어, 반드시 그 넘어서야 할 그런 과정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동물 칠닭이 이번 우승으로 잘 그 견뎌낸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어, 또 새로운 우승자로서 또 단일팽 구닥 경쟁자라는 그런 예전 그 명성을 다시 찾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까? 왕할래야 팔닭도 어, 한 집 차이로 참 아쉽게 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게 초반 진행 과정인데요. 네. 어, 초반 진행 과정. 어, 왕할래야 팔닭이 한 칸 벌리는, 양쪽 한 칸 벌리는 포석을 두면서 좀 보기 드문 그런 포석으로 나오는데요. 어, 네. 또 이쪽을 그 차지하면서 또 이, 이 한 칸 뛰는 수가 어, 좀 더 그 백의 그 이쪽 양쪽 공격을 그 잘 그 방어하면서 예, 또 이쪽 공격이 강화하지 못하게 하는 이런 이쪽 이수랑 이수가 어, 왕할래야 팔닭이 후반에서도 어, 이동물 칠닭과 대등하게 경기를 하는 그런 수법이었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습니까?
이렇게 해서 저 어쩌면 이동물 칠닭이 어, 질 수도 있었던 바둑이었는데 어, 이동물 칠닭이 끝내기가 워낙 좋은 선수라서 어, 딱 한 집 반면으로 예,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이세돌 구닥으로서도 이번 대회에서 단일태인 구닥을 꺾고 가장 그 유력한 우승 후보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아, 그런데 박무료 구닥에게 어, 덜미를 잡히면서 어, 우승은 좌절했고, 박무료 구닥은 왕할래야 팔닭에게 졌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아직 그 이십 주년 기념 그 세계대회 두 경기가, 두 대회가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어, 이십 주년을 맞이하는 이번 그 두 대회에서 어, 어느 대회이든 뭐 우승을 꼭 해보고 싶, 싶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동물 칠닭이 저 왕할래야 팔닭을 이 대 일로 꺾으면서 우승을 차지했다는 어, 소식을 전하고요. 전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경기 끝났고 또 중계도 이렇게 끝을 내겠습니다요. 네, 중계 끝났습니다.